안녕하세요. 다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 저번에 그 릭 오웬스 컨버스 제품을 비디오로 올렸는데 그 비디오 사실 편집이 안 돼 있는 비디오였어요. 근데 제가 원래 편집을 해서 올리려고 했는데 편집을 다 했거든요? 편집을 다 잘라냈는데 그게 모르고 제가 이제 클릭을 잘못해서 원본이 올라가 버렸어요. 그래서 원본이 올라가는 바람에 그게 무슨 막 비디오에서 보면 막 다시 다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정신병자처럼 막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제가 정신병자라서 그런 건 아니고요. 그게 편집이 원래 그 부분이 이제 편집을 해야 되는 구간인데 그게 이제 편집이 안 된 상태로 나가버려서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게 사실 그거를 제가 놔둬야 되나 지금 <laughs> 고민이 굉장히 많은데요. 굉장히 당황스럽고요. 지금 제가 제 스스로도 지금 저 그 비디오를 다시 못 보고 있어요. 네, <laughs> 지금 너무 좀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너무 좀 뭐라 그러지? 당황스럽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비디오는 이제 그 yavis라고 하시는 분이 답글을 달아주셨는데 명품 중고에 사는 팁 같은 게 있나요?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이제 좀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명품 중고를 사는 거에 대한 뭐 어떤 그 거래에 대한 팁이라기보다는 약간 주의사항 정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편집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자, 명품 중고를 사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그 아이템을 본인이 사려는 아이템을 제 돈 주고 사기엔 너무 비싸거나 아이템 자체가 단종되었거나, 이제 보통 이제 크게 두 가지죠. 아니면 둘 다인 경우도 있다. 참. 아이템이 단종됐으면서 그 아이템이 너무 이쁜 바람에 구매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높아지면서 이제 가격이 막 올라가는, 네, 그런 것들이 있겠죠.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요즘 옛날부터 이제 눈여겨봤던 베트멍 브랜드의 다크니스 후드라는 게 있어요. Total Fucking Darkness 딱 해서 뒤에 막 여기 막 문신처럼 막 이렇게 쓰여져 있고 막 그런 게 있어요. 막 베트멍이라고 가운데 이렇게 있고 뒤에도 그 무슨 그랑조 후드라고도 하는데 막 이렇게 별 동그란 원에 별이 막 이렇게 그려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900달러에서 1000달러 사이로 했었어요. 리테일가가 그 당시에 팔렸을 때. 근데 지금은 그게 꽤 오래된 제품인데 지금도 그 가격을 유지하거나 살짝 더 높게 한 1200달러 정도에 미국 중고 사이트에서는 그렇게 팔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단종됐으면서 다시 안 나오고 현재까지 다시 안 나오고 있고, 사람들이 이제 많이 찾는 제품이라는 거를 이제 증명하는 거죠. 후드는 이제 남자 사이즈, 뭐 남자 S라든지, 그러니까 남자 스몰 사이즈, 엑스트라 스몰 사이즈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보통 그게 제일 인기가 많다 보니까 그게 엄청 오버사이즈여서 굉장히 스몰 사이즈만 입어도 그게 실제 크기는 아마 엑스트라 라지 사이즈 정도 될 거예요. 예. 엑스트라 라지거나 그 이상이거나. 다크니스가 그 시즌 자체가 인기가 워낙 좋았어가지고 그때 한번 무한도전 하하 씨도 출연을 했었죠. 그걸 입고 그 마포구 보안관 빵에빵에 하면서 다닐 때 출연하셨었는데 그거 보면서 와, 저거 진짜 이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게 겨울에 입기 굉장히 따뜻하고 또 캐주얼하면서 뭔가 그 베트멍의 그 포인트가 되는 그런 디자인들, 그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 자켓 같은 경우는 지금 1600달러, 1700달러에서 팔리고 있어요. 그 미국 중고 사이트에서는요. 제가 20대 초반에 그렇게 막 여러 중고 제품을 샀던 이유는, 이렇게 막 여러 가지도 아니에요, 사실. 그게 많진 않았는데 그런 제품을 샀던 이유는 돈이 없었기 때문이죠. 예, 리테일가는 너무 높고 사고는 쉽고, 근데 이제 형편이 안 돼서 그렇게 샀었는데, 사실은 이게 좀 약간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특히 명품 중고를 이제 어떤 업체를, 그 정품을 개런티하는 업체가 따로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신발로 치면은 플라이트 클럽처럼 본인들이 이제 이건 정품이다라고 개런티를 해주는 그런 스토어가 있는데, 그런 스토어를 거치지 않고, 그런 스토어를 거치게 되면은 비용이 워낙 높아지기 때문에 보통 개인 거래를 해요. 근데 개인 거래를 하면서 가격이 낮아지는 이유가 제 생각에는 그게 이제 정품에 대한 확인 여부가 어렵기 때문에 본인들이 그걸 감수를 하고 사서 그 가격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 스토어 가격에 비해서.
솔직히 스토어 가격이랑 개인 거래 그 매물 가격이랑 가격이 똑같다면 당연히 스토어에서 사겠죠. 당연히. 왜냐면 그쪽에선 확실하게 정품 개런티가 있는 거니까. 개인 매물에서는 그런 게 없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사고 나서 뭔가 가끔 문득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게 진짜일까? 아닐까? 그게 무슨 제가 무슨 정품 가격, 그러니까 그 시중에 일반적으로 시중에 거래되는 가격에 맞춰서 샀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이 정도면은 정품 가격이다라고 생각해서 샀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확실히 이게 정품이다라고 인증을 받지는 않았으니까요. 물론 누구한테 뭐 이렇게 전문가들한테 이렇게 물어볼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게 사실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돼요. 그냥 심적으로 조금 나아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도 예전에 터틀도브 샀을 때도 160만 원을 주고 샀는데도 여기저기 다 물어보고 다녔거든요. 예를 들어서 네이버의 그 보나파이드라는 카페나 아니면은 뭐 그 코비진스라는 그 신발 전문가 하시는 분들, 신발 전문가이신 그 코비진스 그분한테도 물어봤고요. 다 정품이래요. 근데 그래도 뭔가 그냥 그런 게 있어요. 왜냐면은 솔직히 요즘에 영수증도 다 가품으로 나오는 거 되게 많거든요. 가품, 정품보다 더 퀄리티 좋게 나오는 가품도 있고요. 어디라고 제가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뭔가 더 이상 약간 믿기가 어려운 세상인 거죠. 예. 제가 이제 샀던 게 기억나는 것들 중에 제가 어렸을 때 샀던 게 이제 톰 브라운 윙팁, 이지부스트 탄 터틀도브, 그리고 또 뭐야, 리컨버스, 그때 저번에 말씀드렸던 리컨버스. 딱 그 정도예요. 예. 더 있었나? 아니, 없었어요. 없었어. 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답변을 좀 드려봤고요. 사실 중고는 단종될 것 같거나 아니면은 단종이 되어 있지 않는 이상은 웬만하면 새 거를 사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본인이 어떤 그런 추억, 그 아이템에 대한 어떤 추억들도 이렇게 새 거서부터 시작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좀 참고하셔서 거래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yavis님 너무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사실 릭오웬스 영상은 지금 지워야 될지 말아야 될지 <laughs> 그러니까 제가 지금 비디오로 업로드를 하고 있긴 한데 이거를 공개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왜냐면은 이미 일단 올려놨는데 이거 자체에서 편집은 안 되더라고요. 유튜브에서. 이게 그 자르는 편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잘. 제가 지금 시도는 해봤는데 네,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걸 고민 중입니다. 놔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어쨌거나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혹시나 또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